안녕하세요. 그냥공주 한자의 그냥이에요. 오늘은 팔 급 한자들을 정리해보고 한국어문회 팔 급 시험지를 풀어볼게요. Let's get it! 여러분, 팔 급 한자 다 정리되셨죠? 이번에는 한번 풀어볼게요. 짜잔! 일 번부터 시작합니다. 첫 번째 문제는 음을 묻는 문제예요. 제 동생은 음, 금년 월 초등 학 교회에 입학합니다. 일 학년 교 실 이. 그럼 읽어볼게요. 제 동생은 금년 삼월, 삼월에 초등학교에 입학합니다. 일 학년 교실이 이 층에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뜻을 고르는 문제예요. 군사는 음, 아! 여기 있네요. 육 번. 저는 답을 고르고 나면 이렇게 그어버려요. 금은 세금 오 번, 아비부 일 번, 여산역 구 번, 임금왕 팔 번, 문문 삼 번, 아홉 구 칠 번, 사람인 이 번, 해일 사 번, 여덟 팔 십 번. 네, 여러분 정말 쉽네요. 다음으로 넘겨볼게요. 이번에는 한자를 찾아볼게요. 어, 여기 있다. 구 번에 있네요. 어, 물수 삼 번. 물수 산은 산산. 산산 일 번이네요. 열십. 열십은 칠 번. 형형, 형형은 이 번. 큰대는 사 번. 큰대. 작은 소는 십 번. 작은 소, 나무목은 오 번. 나무목, 흰눈은 팔 힘, 힘내. 어머니, 어머니 뭐는 육 번. 어미모. 이번 문제는 뜻과 소리를 쓰라 하네요. 삼십일 번은 일만만. 삼십이 번은 먼저 삼. 삼십삼 번은 다섯 오. 삼십사 번은 여자냐. 삼십오 번은 백상민. 삼십육 번은 남영남. 여러분, 삼십육 번에서 남영남은 이 키읔을 조심하셔야 돼요. 많이 틀리거든요. 삼십칠 번 푸르청. 삼십팔 번 아우제. 삼십구 번은 불화. 사십 번은 넉사. 이제 다음 문제. 이번에는 뜻을 찾는 문제예요. 사십일 번 마디촌. 사십이 번 나라고. 사십삼 번 바깥외. 사십사 번 가운데 중.
이번에는 소리를 찾는 문제예요. 사십오 번은 동역동이니까 이 번. 사십육 번은 북역, 북이니까 사 번. 사십칠 번은 나라 이름 한이니까 삼 번. 사십팔 번은 흑토니까 일 번. 이제 마지막으로 획수운을 찾는 문제예요. 산약사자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번째네요. 이번엔 길장자. 음, 여덟 번째네요. 여러분 어때요? 팔 급 문제 쉽죠? 채점을 한번 해볼까요? 그냥이는 합격을 했어요! 오십 문제에서 칠십 퍼센트인 삼십오 문제를 맞으면 합격입니다. 그냥이는 백 점으로 합격입니다! 그냥이와 함께하는 팔 급 한자 어땠나요? 재밌었죠? 다음 주, 다음에는 칠 급 한자를 기대해주세요. 아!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